이 새벽에 잠잠하고 이 고요한 이 새벽 시간에 이 한 절을 가지고 말씀의 무게를 느끼기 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는 양식을 준비하라. 두 번째는 사흘 안에 너희가 건너리라. 세 번째는 하나님 주신 땅에 들어가라. 이 세 가지 구분을 가지고 함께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은 지금 열심히 요단강까지 온 사람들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먼저 너희들이 이제 곧 건너갈 것이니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준비된 것 없이 일을 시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왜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열심히 살아오면서 먹고 지내던 것은 만나였습니다. 내가 무언가 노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베푸신 것만 가지고 열심히 살아오던 게 습관이 되고 삶이 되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11절에서 무슨 말을 하냐면 너희들이 그 땅을 건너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양식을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하시는 일 위에 우리가 준비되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먹고 단지 나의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 나는 무엇이 준비되었는가? 내가 말씀을, 기도를, 믿음을, 결단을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준비하라, 너가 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내 자녀를 위해, 혹은 내 가족을 위해, 혹은 내가 만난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셨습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위해 지금 어떤 것들을 내 삶에서 하나님을 위해 내어놓았습니까? 사순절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부활절 끝났으니까 이제 나는 신앙생활 놔도 될까요? 내가 열심히 기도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결단했지만 막상 내 자녀를 보면, 내 삶을 보면, 내 상황을 보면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라고요. 말씀의 중요한 부분에 준비하라는 것은 만나처럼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하고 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되 너희도 준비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만큼 내 삶에서도 준비되어 한 부분을 놓치지 말고 살아가라 하는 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 처음 나오는 너희가 양식을 준비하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너희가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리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를 기다리고 지금 너의 삶이 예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사흘이냐? 하필이면 성경에서 몇 번씩 나오는 사흘이 있습니다. 언제 나왔냐면 우리가 어제 들었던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습니다. 그 외에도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 중 하나가 에스더가 열심히 기도할 때 얘기합니다. 내가 사흘 동안 금식한 후에 왕에게 찾아갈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그 삶 가운데 사흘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열심히 의미를 갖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 표현 중 하나가 어디 나오냐면 오늘 본문에 나온다는 겁니다. 요셉이 해석했던 것처럼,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갔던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했던 것처럼 어떤 중요한 사건들 앞에 사흘이 있는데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그렇게 사흘 후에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어떻게 행하시는지 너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요단강 앞에 서서 당장 끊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 강 앞에, 내 앞을 막고 있는 그 어려움 앞에서 나는 과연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기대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어려워요 하나님 해주세요 하고 있는가입니다. 아까 먼저 말씀드린 게 하나님께 준비하되 나의 할 일을 준비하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는 그만큼 내 삶 가운데서 어려움과 시련과 아픔 앞에서 과연 하나님이 행하실 것들을 기다리면서 순종할 수 있는가입니다. 특히 그 시간이 며칠이 될지 어떻게 될지 내 앞에 어려움이 어떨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하시겠다라고 하면은 나는 그 시간을 기도하고 기대하며 정말 하나님 바라볼 것인지, 아니면 믿음 없이 불안해하면서 걱정하면서 살아갈 것인지. 솔직히 우리한테 하루 이틀 그렇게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3일이 넘어간 순간부터 우리 마음은 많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될까 안 될까라는 그 불안감 때문에 기도하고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깨어서 불안해하고 살아갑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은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행하심을 어떻게 나타내는지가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 겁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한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은 땅을 다 얻지 못했습니다. 사실 12지파 중에 많이 잡아봐야 우리가 2.5라고 말하는 세 지파 정도만 집을 좀 얻었을 뿐 나머지 10지파 이상이 지금 제대로 된 집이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으로 너희가 가서 얻게 될 거야.
지금 이 여호수아 올 때까지의 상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에까지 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도 전쟁 얘기 가운데 이들은 준비가 덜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40년 동안 군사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40년 동안 이들의 삶은 하나님의 공급하심 외에는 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눈앞에 전쟁이라는 너무 어려운 일이 눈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차지하는 건 매우 어렵고 걱정되고 두려움 가운데 또 다시 나타난 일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것을 어떻게 할까에 대한 말씀과 같습니다. 먼저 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과 내가 해야 될 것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있다면, 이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들을 내가 의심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나도 모르게 의심하고 걱정하고 거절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겠다. 하나님, 내 나이가 어떻고 지금 내 상황이 어떻고 내 직업이 어떻고 내 지금 어떠한 존재이기 때문에 난 이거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큰 일을 하기에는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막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와 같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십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약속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곧 이루어질 거라는, 아니 지금도 그 뜻대로 가고 있다라는 구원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이 지금 너무 막막합니다. 우리 삶이 지금 요단강을 만난 것처럼 당장 건너갈 수 없는 문제가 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삶이 지금 당장 먹을 게 없어지고 내 삶의 공급이 끊기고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가는가? 여호수아가 지금 이 11장 11절을 말하기 직전의 상황은 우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엄청난 모세 다음에 지금 리더가 됐거든요. 사람들이 모세처럼 우리에게 뭘 해달라고 바라보는 그 눈길만으로도 매우 힘들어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위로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신 다음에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을 전하는 여호수아나 이 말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다들 이 말씀이 어렵긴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끊어진 만나와 그리고 어떻게 건널지 모르는 요단강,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는 그 약속만 있는 두려움. 근데 하나님이 그 일들을 다 행하시는 게 여호수아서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막상 결론만 보면은 여호수아서에서는 그 땅을 모두 차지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이 그 땅을 허락하셨고 지금도 사람들은 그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대로 이스라엘을 지나서 다윗 때, 솔로몬 때 그 땅을 이루셨다라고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이 그 이루어질 때까지의 그들의 삶은 이 11절 하반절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살아간 것입니다. 당장 나 때는 아니더라도 내 자녀 때라도 내 다음 때라도 하나님이 행하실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이 11절 말씀, 그리고 듣는 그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준비해야 될 것들을 준비했으면 좋겠다. 너가 지금 내가 어떻게 행할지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하라는 일을 너가 꿋꿋이 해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그 약속 이루는 것을 너가 볼 것이고 너희 자녀가 볼 것이고 너희 교회가 볼 것이고 너희가 있는 자리에서 볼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달란트로 우리의 삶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맡기신 어려움과 힘듦과 시련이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맡기신 너의 믿음을 지켜라 했을 때 지켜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교회 가운데 어떻게 말씀을 세워가실지, 자녀들에게 어떻게 그 믿음이 전파될지, 우리가 이 교회 가운데 어떻게 믿음을 세워가야 될지 부르신다면 그 길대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기도하며 말씀 읽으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혹시 내 삶 앞에 이런 요단강 같은 어려움은 있지 않습니까? 당장 건너지 못할 것 같은, 가라고 하지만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두려움은 없습니까? 혹은 지금 내 마음에 준비가 안 돼서 그 두려움은 뚫고 나왔는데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다시금 내 믿음을 가다듬으면서 말씀으로 정말 결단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준비해야 될 것 꼭 준비해라. 너가 해야 될 것 의심하지 말고 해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니 그 길 가운데 굳건히 서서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 말씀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